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제발.
뭐야?
이십 도티? 우와! 못 가! 재밌어 못 가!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빨리. 와, 여러분, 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얼마 만에 돌아온
얼마 만에 돌아오는 피파죠?
와.
피파냐 생각해보면 진짜 오랜만에 돌아오는데, 이 구단 가치 먼저 보면 이억
와,
바람.
칠천이 아닌 이십칠억. 근데 여기서 놀란 거예요. 일억 사천인 줄 알았거든요.
십사억?
십사억이
십사억이 있는 거, 십사억.
팔면
아니 나 뭐 한 게 없는데 십사억이 있어. 십사억.
국민이가 눌렀나?
다시 피파 시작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진심으로. 여기 이십칠억이잖아요. 십사억이고 저 오늘 또 삼촌 모아놓은 아이템들도 있잖아요.
아이템 엄청 많아요. 여러분 이제 시세를 좀 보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올-, 오른 애가 없어요. 지금 보면 베일 뚝 떨어지고.
케인도.
아,
뭐야, 크라우치 왜 높아요? 크라우치 뭐죠?
어, 뭐야?
이런 친구들 떡상했네. 어쨌든 십사억이 왜 생겼는지 정말 의문입니다.
의문입니다.
저도 기억을 못하겠어요. 왜 십사억인데 일억 사천인 줄만 알고 있었거든요.
이거 예전 영상 봐야 되는 거 아닐까? 그 국민이 바란.
예전에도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국민이가 아직 영상이 편집이 안 된 영상이 있어요.
응?
아, 정말요?
곧 올라갈 영상인데 지금 계속 미뤄지고 있거든요.
네.
혹시 국민이가 이제 뽑은 영상이 있거든요.
있으면
금손왕이 드디어 샀습니다.
삼억인데요?
삼억밖에 없는데?
삼억밖에 안 되는데 뭐지?
끝에 봐봐요. 끝에 삼촌.
보험입니다. 와, 이제 한번 까볼까요? 국민이 이거 눌러주세요. 눌러. 아, 이천만 원. 챔피언 두 명 눌렀습니다. 라키티치. 예! 안 뛰고요. 성민. 아, 안 나와요. 안 돼.
오억밖에 안 되는데?
뭐지? 잠깐만, 의문인데 이건 진짜?
이게 마지막 찍은 거예요, 삼촌?
네, 마지막.
아니면 그 삼촌 엘에이치 시즌 뽑은 거 있잖아요. 최근에 그 현질했을 때 그 다시 되돌려준다고 뭐 돈 받은 거 있잖아요.
몰라요, 그거. 아, 돈을 뭐 돌려줬어요?
네네. 엘에이치 그거 조율한다고 뭐 해서 얼마 돌려준다 그랬거든요.
아, 진짜요?
그걸 보상 받으신 걸 수도 있어요.
아, 지금 이거 엄청 많거든요. 먼저 그럼 비피부터 다 받읍시다.
오케이, let's go. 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바.
자, 오십만에서 천만이거든요. 가시죠.
내가 한 번에 다 까겠습니다. 지금 이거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우, 십오억 됐어, 십오억. 유월 뽑기.
이, 이 유월 뽑기.
네, 두 개.
오, 구십이에요, 지금.
오오오오, 뭐야? 구십이, 구십이 저걸 얻어야 돼.
두 개, 미니가 한번 까주세요.
저걸 얻어야 돼. 구십이요.
구십이! 아, 잠깐만, 근데 지금 구미가 자고 있어가지고 조용히.
구십이. 오, 뭐야? 둘 다 다 주는 거네. 뭐야?
아, 뭐야.
아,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
이거.
오, 금카 있거든요.
아, 이거 중요한 금카가 있다고요?
오, 금카 있거든요.
그럼 로긴이 한번 까주세요.
오케이. 이거 두 번 눌러주고 바로 let's get it.
제발, 제발. 집!
아, 어, 이래서 삼각. 티케이 비싸잖아요.
어, 티케이 괜찮아. 티케이 괜찮아.
어.
티케이.
오케이, 선수팩, 선수팩. Let's get it. Yes, 선수팩.
선수팩, 선수팩. 라스키리.
예.
여기서
오케이.
맛, 맛없는 거부터.
맨시타 있군.
여기 너무 많아. 분모가 너무 많아요.
어, 라스키리.
Let's get it. 야, 이건 기대하지 맙시다. 오, 뭐야. 그래도 걸었어, 걸었어.
아, 오, 뭐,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오, 왜, 왜지, 왜지, 왜.
오, 웰치. 오, 오, 프리미어 리그.
아,
미니가 두 개, 미니가 두 개 다 가시죠.
미니, 로긴이 한번 보세요. 오케이.
Go go. 진짜 이제부터 뛰어라. 진짜 이제부터 뛰어야 돼.
뛰어라. 어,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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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어, 십오, 하,
오,
십 분.
하, 네, 네, 네.
아, 네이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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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마르 삼 칸.
일 분, 일 분. 잠깐.
아,
아, 뭐야? 일 칸만 주는 거야?
아, 충격적인
충격적입니다. 아, 이게 안 좋네. 핫이거든요.
핫입니다.
핫 top price 호돈신 한번 가져야죠.
뛰어야죠.
어디, 뭐, 뭐, 어디,
호돈신 가져야죠.
호도시,
하, 하,
호돈신 침착.
호도시.
오, 진짜. 아, 뭐야?
아, 누가, 누가?
리네커, 리네커, 파울러, 천이백.
아, 파울러 얼마야? 아, 천이백밖에 안 돼. 미니 보여주시죠. 미니.
아, 제발, 제발, 에리치, 에리치, 에리치.
뛰어, 뛰어.
어, 아, 뭐야, 또 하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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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십 번, 십 번, 십 번.
아, 뭐야? 아, 뭐야? 아, 제발.
케인, 케인,
누가, 누가?
아, 케인.
케인.
아, 케인 싼데. 아, 케인 싼데. 아, 케인 싼데. 아.
아, 진짜. 네, 로긴이 한번 까주세요.
오케이. 제가 뽑은 거거든요.
제발 티케이 삼 강, 삼 강 나오죠, 삼 강.
삼 강 이동국.
이동구, 이동구, 삼 강.
이동국. 오,
어, 뛴다, 어, 저, 티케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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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저, 어, 저, 아, 센터백.
어, 누구. 자,
제발, 제발.
김민재?
이민세. 아, 유경이.
어, 저, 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희, 저희 나머지 제 나, 제자 나왔어. 오케이, 가요. 가, 가, 에, 이거 가위보, 보, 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보.
아, 삼촌. 저희 눈 감고 있을게요. 삼촌 리액션만 해주세요.
오, 돈, 쉿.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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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구, 어, 칠 번, 칠 번, 프랑스. 어, 칠 번, 내, 내 마드리드
삼촌 감출 수 없는 <laughs> 슬픔인데요, 이거. 아, 제가 핫 벤자만 써봤거든요.
예, 예.
아, 쓰지 마세요.
아, 진짜. 말려 뭐야, 말려?
말려 저거 팔천만 원. 오, 말이 소면된대요, 저거.
보면 된다고?
빨리 사야
빨리 사야 되네.
아, 지금 삽시다, 지금.
된대, 선.
말리 상품.
마일리 상품.
오, 좋아, 좋아.
오.
자, 하나씩 깝시다, 이것도 또. 아, 아, 하나씩, 하나씩.
두 개 바로. 어?
아, 두. 까버리! 아이.
네, 역시 별로 좋지 않다는 점.
네.
황일수 선수, 골키퍼 윤보성 선수.
아, 네.
아, 이건 진짜 안 좋네요.
네. 갑니다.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미니.
또 가위바위보 가시죠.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이렇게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미니가 깐. 자, 안 보고 있을게요.
안 보고 쓰겠습니다.
미니 리액션 해주세요.
제발.
<laughs>
이십 도 뛰? 아닌데? 우와! 오카! 재밌어, 오카!
아, 뭔데요?
어, 뭐야? 어, 뭐야?
뭐, 진짜?
진짜? 오! 일억 팔천만 원.
어, 이거 기억 써도 되겠는데, 내가 보기에는?
진짜 능력치 완전 좋아요. 아, 아, 떨어지고 있는 친구인데 아무튼 그래도 일억 나온 게 어디예요?
어, 아, 아.
잠깐만요. 근데 골 결정률 팔십팔.
센터링만 하면 돼. 센터링, 센터링 한번 보세요, 센터링.
잠깐만, 센터링이 좋을까요?
센터링 한번 보세요, 센터링, 센터링.
과연? 크로스 백이.
오, 좋아, 좋아.
근데 커브가 구십일. 어, 자, 베일하고 앱도.
아하하하.
그냥 베일 쓰세요, 여러분.
돈을 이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어, 일억 오천.
오, 괜찮네.
네, 십칠억.
아, 그러면 이제 제가 돈이 많기 때문에 현, 아, 현역 감성으로 해서 할 수도 있겠네.
다음 스쿼드. 네.
한번 체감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후안 카드라도 얼마나 좋은지 한번.
축구 실력은 좋지만 네, 마음에 안 드는 날강도 형님도 거기 계시죠.
아, 지금 뭐 레알이 거의 그 카드라도 카드라도 오오오오오오 몸, 몸 무서워.
오, 빨라 빨라 빨라. 오, 몸싸움 좋은데요? 크로스 오른발. 오, 뭐야?
오, 괜찮아.
위협적인데?
약간 델리알리.
다시 콰드라도 가시죠. 삼십 콰드라도. 아, 가시. 오케이.
아, 아, 그러네요.
콰드라도가 있거든요.
카드라도 카드라도 한번 슈팅. 아, 슈팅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근데. 오,
오, 어, 와, 빠르죠?
오, 빨라 빨라.
아, 뭐죠?
아, 빠른데 아, 좀 아쉬워.
아, 좀 살짝씩 아쉽네.
살짝 아쉬워. 살짝 아쉬워.
몸싸움이.
어, 반대 콰드라도. 와우, 받았죠. 빨라서 좋아요. 크로스. 오, 해리케인 안쪽 들어오죠? 삼십 약발로 올리죠.
아, 아,
아, 아쉽네. 아, 뭐죠 이거?
뭐야? 진짜 뚜싸움인데?
이, 이 미친 패스 뭡니까 이거 삼촌? 노리신 겁니까?
네.
아, 또 약발로
아,
아, 진짜.
올려.
아 이거 들어갔어야지 유튜브 가기 했는데.
근데 아, 지금 이게 괜찮아요.
어, 다시 가시죠. 오케이, 콰드라도.
예.
어, 빨라서 좋은 것 같아요.
어, 빨라서 느낌이 괜찮아요.
어, 빨라요. 오, 괜찮고. 오, 가시죠. 오, 어이, 좋아.
아, 염병.
역, 역크 크로스 좋아요. 아, 사이드로 밀어줍니다.
네. 자, 손흥민 좋고요.
막았죠 이거는. 어, 뭐야, 바로 올리네요.
오, 크로스 좋아.
오! 그죠? 뭡니까 이거 뭐죠?
오.
보통 저런. 오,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어, 크로스 괜찮아. 아, 크로스 괜찮아.
아, 이거는 케인이 지금
네, 케인이 실수했는데 크로스 괜찮아.
어, 엄청 빠른데요? 어, 뭐야? 손 보여주나요? 손세이셔널. 아, 됐다. 손 역시! 여러분, 여러분 손 믿으세요.
야,
슈퍼손, 슈퍼콘, 슈퍼 슈퍼손, 손.
역시 손 아닙니까, 손?
이렇게 올라오고.
자, 굴리트, 굴리트 상대거든요.
카드라도 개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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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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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기.
상대가 굴리트거든요. 상대가 굴리트거든요. 몸싸움으로. 아, 네, 역시 받았다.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때. 오, 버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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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텼어.
몸으로 버티고, 버티고, 주고, 패스하고, 옆에 주고, 손 캠벨.
나이스. 콰드라도.
오!
좋아요. 몸싸움. 오, 좋아요.
몸싸움 좋아요.
좋아요. 올렸습니다.
우와!
아, 아,
에릭센 바로 슛.
에리.
어, 콰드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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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콰드라도 다시 가지고요.
카이워커 카드라도 다시
크로스가 살짝 깊은 것 같은데, 어, 오, 나이스.
카드라도 몸으로 버티고.
오, 버텼어. 좋아. 아, 와, 역시 손세션.
어! 아, 손!
아, 여러분.
슈퍼쇼 날입니다. 오늘 슈퍼쇼 날.
어, 진짜 쏜 쓰세요, 여러분.
아니 근데 속도는 괜찮아요. 속도는 괜찮은데
네, 속도는 괜찮은데 크로스가 살짝 좀 깊은 것 같아서.
크로스가 생각보다 좋진 않네요 지금.
네.
꽈드라도.
아, 아.
아 마지막.
어, 다시 마지막. 다시 선수. 아, 이걸 안 주네.
아, 아 가더라도 조금 써보는 걸로.
아. 오케이.
네. 아 어쨌든 지금 이렇게 봤는데 지금 저한테 십칠억이라는 돈이 있고 부담가치 지금 거의.
이십육억. 팔면 한 삼십억, 삼십오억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여러분 어떤 팀을 맞추면 좋을지도 한번 네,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 한번 팀 맞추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억 팀. 네. 오케이.
어찌됐든 한번 쭉 가보도록 하죠. 그러면 안녕.
안녕.